아, 달인을 만나다 김지범 시편.
뭐요?
달인을 만나다 김지원 시편.
안녕하세요. 볼링 달인 김지범입니다. 볼링은 1년 아니 0초 차이고요.
뭐라고요?
오늘 처음 쳐봐요, 씨발. 진짜?
장애인! 저 새끼, 난 몰라.
화면 전환.
나는 아이고 태훈이, 찍어주세요.
아니 휴지만 떨굴라 그랬는데 핸드폰 같이 떨고.
예. 태훈님 폰 보여주세요, 폰.
아, 오늘 도태할 거야.
똥 싸가지고 와, 유유히.
촬영.
화면 전환.
네.
야, 그거
어떻게? 사람이랑 칼이랑.
그거? 있는 거 아침 좀 늦게 등교하는 거라든가 뭐 약간 뭐 어쨌든 한번 공약은 아니지만 너희들 공약은 아니지만 선배들의 어떤 그 염원이니까 한번 해봐라 이렇게 줬으니까 그렇게 알고.
화면 전환.
제가 콘서트 갑니다.
물로켓이야, 물로켓.
아니, 콘서트가 아니라 팬미팅 갈게요. 화이팅.
안 되겠다, 너 오늘 편집해서 내가 올려줄게.
저 백지연 씨 생카도 갈 예정이에요.
아이고.
자, 시험이 2주 남았지만 백지연 생카는 가야 된다 생각해. 그리고 팬미팅은 심지어 시험 일주일 전이야.
아이고.
화면 전환.
재하야, 종매 언제 해?
오늘 밥 안 먹었어.
신기한 냄새나.
오늘
그걸 왜 맡고 있어 너는?
들이마셔, 약간 냄새 물지.
트름 소믈리에 아니냐?
소믈리에 이
지를 씨.
야! 아니 이거 삐처리할 게 좀 많은데?
아이고.
아이고.
화면 전환.
야, 영상 편지 좀 담아봐.
영상 편지를 보내라.
프로미스나인에게 영상 편지 보내줄게 메일로.
화면 전환.
아니?
영상 편지.
누나들 진짜 팬미팅 갈게요 제가.
아우 씨발
와, 진짜 가야 돼. 아, 진짜 가야 돼. 아우, 역겨운.
아우 씨발. 와 씨.
가야겠지?
가야지. 이렇게 잠그는데 안 가면 문제 있지.
다시 영상 편지.
사랑하는 마음.
누나들.
어이구.
화면 전환. 화면 전환.
아, 미친 개칙칙해. 아, 미쳤나봐. 이렇게 한다고?
젤이야 스프레이야?
젤이야.
스프레이인데?
젤이었어?
스프레이야.
젤 같은데?
야, 젤은
젤도 뿌렸어?
아니 안
안, 저 스프레이야.
젤도 뿌릴 거야.
님 머리가 좋다. 아, 미쳤나.
화면 전환.
아, 내가 바닥에 있는 거 5일 이상 된 거 주워 먹지 말라 했지 너.
아니, 나 아침에 설사만 3번 4번을 했어. 4번을 했어.
이 새끼 어제 뭘 잘못 먹었네.
어제 바닥에 떨어진 거 5초 이상 지나면 먹지 말라니까.
얘는 잘못 먹어도 잘 지르더만.
어제 출근하고 왔잖아.
화면 전환.
아니 나도 저럴 줄 알았어. 아침에 승마머리 하고 왔지. 너 어차피 해도 안 어울려 새끼야. 아니야 진짜 진격거 개 잘했다.
화면 전환.
좋아요.
어차피 너 유튜브로도 못 쓴다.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이거 얼마예요?
몰라요.
이거 긁어도 돼요? 아, 이 새끼 와.
화면 전환.
와, 형님 찍으십니다 형님.
오늘 한번 유튜브 찍어보겠습니다 형님. 이거 한번 뭐 돈 좀 번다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빠, 미안.
야, 너 총 들어라 그냥. 총 뭐야 누구 거야?
화면 전환.
아 찍지 마세요.
화면 전환.
파이트 치려다가 나왔어. 야 선수다, 야 선수다. 아 이거는 존나 못하잖아 지금.
네, 그러면
진짜 힘들어. 재밌으라는 거잖아. 씨발 탁구부 출신이었어.
야, 탁구가 있긴 있었냐?
아 탁구부 청소부네 이 새끼 이거.
야, 밖에 덥다고.
야 밖에 더워 진짜 정신 차려.
화면 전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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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야.
야, 한번 신고 가야지.
아 원래 그거잖아. 원래 그거야. 원래 그거야.
오. 오.
Shine bright up all night. We're never slowing down.